남가주 풀러튼에 거주하는 60대 한인 남성이 가짜 성기능 회복약을 밀수하고 판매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LA 연방검찰은 오늘 불법 체류자 신분인 이남현 씨를 풀러튼 자택에서 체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씨는 약물을 틀리게 표기한 혐의와 이를 판매한 혐의 등 총 12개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검찰은 이 씨에게 최소 20년형이 내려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프랜차이즈 엑스포 웨스트가 내일 개막합니다. 이번 엑스포에는 세븐일레븐과 시네본, 러스티타코 등 음식과 아이스크림, 자동차 정비 등 200여 개의 유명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부스를 차려 창업과 운영에 필요한 각종 정보와 규정 등을 알려줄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엑스포에는 한인 청년들의 요식업 성공담을 들어볼 수 있는 한국어 세미나도 열립니다. 오는 금요일 가야금과 거문고, 판소리가 어우러지는 공연이 열립니다. 오는 11월 2일 LA 한국문화원에서 열리는 이 공연에는 한국의 무형문화재 가야금 산조인 지윤자 씨와 오하이오 주립대 한국어과 박찬은 교수, 이병산 전 서울시립 국악관현악단 단원과 지윤자 가야금 회원들이 참여해 한국의 판소리를 영어 해설과 함께 소개하고 거문고와 가야금의 깊은 가락과 흥겨운 소리가 함께 어우러질 예정입니다. 뉴욕시 경찰국이 사설 쓰레기 수거 차량에 대한 안전관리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경찰국은 사설 쓰레기 수거 차량들이 올해에만 1,826건의 교통법규를 위반해 티켓을 받거나 교통사고를 잇따라 일으키는 등 안전관리가 미흡한 것으로 나타났다며 집중 단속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토요일 몬트레이에서 한국의 날 행사가 개최됩니다. 몬트레이 한인회는 오는 11월 3일 오전 11시에 개최하는 한국의 날 행사에 한국전쟁 참전용사 가족과 몬트레이 지역 한인, 주류인들을 초청해 살리나스 시청에서 태극기 게양식을 가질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한국 음식과 특산물, 한국 전통 공연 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